자소서 기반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보험 설계사를 이제 처음 하셨다고 했잖아요. 일 번 자기소개서도 이제 보험 설계사였고, 보험 설계사를 하신 솔직한 이유가 뭐예요?
예, 맞습니다. 우선 영업에 대한 직무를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어, 물론 다양한 영업의 직무가 있지만 어, 보험설계사라는 직무가 조금 더 어, 다가가기 쉬운 측면도 있었고 어, 돈을 다룬다는 점, 그리고 고객과 직접 상담을 할 수 있다는 점의 매력을 느껴서 보험설계사 직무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또 과정 중에 뭐 많은 것들을 지금 하셨는데 여기 싸피 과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
싸피 과정.
예, 싸피 과정.
이 싸피 과정은 무슨 과정이에요?
어, 삼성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고용노동부와 같이 협- 협업을 해서 어, 청년들에게 코딩 교육을 제공을 하고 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금융공기업 준비한 다음에는 주로 금융권하고 영업직에 대한 그 직무를 많이 지금 쓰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 싸피 과정을 저는 왜 들어온지 잘 이해가 안 돼서,
어, 예, 제가 지원한 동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당, 그 싸피를 지원하기 전에도 금융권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채용 공고를 계속 서칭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어, 아이티 디지털 직무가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 그리고 수시 채용 이런 식으로 티오가 늘어남을 보고 어, 제가 원하는 금융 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빠르게 들어가려면은 코딩을 배우는 것이 맞겠다고 판단을 했고 어, 비전공자로서 어, 싸피라는 과정이 어, 과정을 통해서 이러한 목표를 이루고자 했습니다.
지금 싸피 과정을 다 수료하셨나요?
어, 제가 한 학기 한 달 정도 남기고 예, 수련은 뭐 하지 못했습니다.
어, 아까 그러면 그런 생각으로 들어가셨는데 왜 수료를 못 하신 거예요?
어, 제가 금융권에 대한 금융권 산업에 대한 넓은 데에 대한 취업에 취업을 생각을 했고 대신 저의 적성을 조금 고려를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덟 시간 정도 교육을 받으면서 앉아있고 또한 집에 가서 추가적으로 두세 시간 정도 자습을 해야 되는 일정이 매달 평일마다 반복이 되었었는데 어, 저는 계속 그렇게 앉아있는 직업보다는 조금 일어서서 어, 누군가를 만나고 어, 대화를 나누고 이러한, 이러한 것들이 저의 적성에 훨씬 맞다고 생각을 해서 중도에 퇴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럼 만약에 저희 업무에서도 지루하고 따분하고 지금처럼 앉아있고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을 수 있거든요. 그럼 그때 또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아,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사무 업무가 이제 승진을 하다 보면 본사 스텝으로 가게 되면은 맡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하지만 이런 사무 업무 같은 경우는 사람과 사람 사이 상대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으로 많은 반면에 코딩이나 개발 업무는 물론 소통이 있지만 어, 슬랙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많이 하는 경우가 많고 사실 컴퓨터와의 지루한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영과 일로 표현되는 코딩보다는 다양한 답변을 기대하고 듣고 찾아갈 수 있는 사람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사무 업무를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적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자소서를 보고 물어본 거예요. 여기에서 답변을 한 것 중에 내가 적어놓은 게 영업 직무가 다가가기 쉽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우선 영업에 대한 영업에 대한 직무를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어, 다가가기 쉬운 측면도 있었고, 어,
면접이나 자소서에 Why 남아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보험설계사 왜 했어요?
사실 취업이 안 돼서 일단은 사회 경험을 좀 빨리 해보기 위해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어, 금융권에 대한 경험을 정규직이 아니더라도 그러한 설계사를 통해서 좀 경험을 해봄으로써 나중에 제가 커리어를 쌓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고자.
응. 응. 어, 그러면 두 가지 다 나왔는데? Why에 대한 게?
네, 그쵸.
어, 이거 그대로 나왔잖아요.
<laughs> 그렇게 할 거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깔끔하네요.
어, 이걸 얘기해야죠, 이걸.
아,
이것도 보니까 약간 돌아가는 거야. 막 영업 쪽으로 뭐가 뭐 다가가기 쉽다고 하는데 내 솔직한 이야기를 해야죠. 안 그래요?
별로 거슬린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그것도 아니네요.
아니, 취업이 안 돼서 보험설계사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할 수 있지. 어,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이유. 나중에 내가 이걸 하고 나중에 언젠가는 고객을 만나게 될 상황이 있을 거고, 또 금융권에서 내가 어떠한 목표로 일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해보고 싶어서 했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될 게 있다 없다?
없다. 네.
전혀 없다. 어, 그러니까 계속 내 경험을 얘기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영업에, 그러니까 이제 금융권 아니면 영업에 대한 경험을 쌓고 싶어서 했다.
어, 했지.
이렇게만 바꾸면 되잖아요.
그럼 당연하지.
금융을 빼고. <laughs> 끝.
어.
아, 그러네요.
돌아갈 필요가 없다.
아, 심플하네요.
심플해요. 세 번째.